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바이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아레나 육으로 승급하기인데요. 과연 아레나 육으로 승급할 수 있을지. 제가 예전에 아레나 육이었는데 떨어졌거든요. 자, 무료 상자에서 이거, 아, 토네이도가 또 떴죠. 아, 여기서 지원 좀 해줄게요. 뭐 대충 거의 된 것 같고요. 이제 뭘 여기서 지원할 때 좋은 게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지원 요청해야 돼요. 자, 일단 무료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쓰레기만 나올 거라서 기어, 어, 기대는 안 했습니다. 자, 어디 한번 이제 전투를 눌러보도록 하죠. Let's go! 어흠. 골렘을, 골렘으로 일단 어그로 끌어주고요. 여기선 예상을 못했겠지? 골렘이 나올 거라는 것을. 토네이도가 나올 거라는 것은 예상을 못했겠지? 그냥 막아야겠네. 이거 또 이거 이거 아 이거 충격을 주기 때문에 이런 덱이 딱 좋죠. Fireball, fireball, fireball. 오케이, 타워 하나 깼죠. 여기서 미니언 패거리를 소환해주죠. 내가 레벨 더 높죠. 응, 이거 안 막죠. 응, 무조건 돌진하죠. 해골군대 까죠. 토네이도로? 아, 토네이도 괜히 깠어. 오케이, 다행히 one crown은 당하지 않았군요. 아, 막을 카드가 없나 보죠. 이분. 일단 호그라이더 어그로 끌어주고요. 이런 또 해골군대가 나오니까 감전마법 준비해둔 다음에 나와라. 나와라 해골군대야. 난 준비가 돼있다. 아, 이분이 또 이거 해골군대를 안 내셨네. 그러면 또 이렇게 가줘야죠. 또 이런 덱이 또 이게 좋아요. 미니페카가 더 빠르, 더 빠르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쓰리 크라운으로 갔습니다. 이때 엄지척 해주고요. 아하, 이런 덱이 확실히 좋긴 하죠. 아, 실버 상자. 와, three crown and 실버 상자 뭐냐.
다시 한번 이번에는 호그라이더 어그로 끌어주죠. 이러면 아마 토네이도를 준비해야 될 텐데. 이분이 또 뭘 아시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렇게 하면 피통을 깎아주죠. 마법사로 까주죠. 음, 잘못 넣었죠? 파이어. 오케이. 아, 나한테 해골 군대가 있다는 걸 몰랐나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또 이거, 아, 이분이 뭘 좀 아시는 것 같은데 나보다 미니언 패거리 레벨이 적네요. 이렇게 해서 미니언 패거리의 싸움도 제가 이겼죠. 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골렘 소환 준비를 해야겠죠. 골렘이 이게 엘릭서가 팔이나 들어간다는 게 안 좋은 점이죠. 골렘을 소환해 주고요. 엘릭서 십까지 한번 모아볼게요. 해골 군대나 미니언 패거리가 나오면 토네이도 갖다 막아주죠. 봐봐요. 이렇게 해골 군대 같은 게 나왔잖아요. 이런 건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봐봐요. 이렇게 계속 충격을 줘야 돼요. 여기 죽을 때가 딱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또 one crown을 일단 갖고요. 자, 어디 이제 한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언 페, 미니 페카. 자, 이렇게 해서 또 이거, 아, 진짜 이분이 뭘 좀 아시는 것 같네. 미니언 패거리를 되면 또 미니언 패거리를 되겠죠, 아마도. 이때 골렘을 소환해줘야지. 이때 토네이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하, 한 방에 딱 죽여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덱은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하는 덱. 원래 아레나 육에서 아레나 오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더 이기게 되었습니다. 아, 감정. 자, 이렇게 해서 one crown으로 끝났고요. 아, 이게 아깝네요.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어, 쓰리 크라운 갔을 텐데. 아, 정말 실버 상자네요. 아, 이게 오케이. 잘 돼가고 있죠? 잠깐만. 나 이게 한번 천칠백 개 가지는, 가기는, 어, 불편하니까, 원래 제 목표가 트로피 천육백 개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제 꿈을 한층 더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